팬데믹 등으로 비대면 시대가 앞당겨지면서 라이브 커머스의 열풍이 집콕족을 공략하고 있어요. 어디서든 원하는 시간대 스마트폰으로 쉽고 편리하게 상품 정보를 방송으로 살펴보고 소통은 물론 구매까지 가능해지면서인데요. 이제 완도 특산물 전복을 현지 어민들이 차린 온라인 가게를 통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판매자와 실시간 소통은 물론 대형마트에서는 힘들었던 소량 구매도 가능해졌어요. 이런 일상을 대변하듯이 대표 라이브 커머스 서비스인 네이버 쇼핑 라이브는 지난해 11월 누적 시청 7억 뷰를 기록하면서 누적 거래액 5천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 정식 출시 1년 4개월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쇼핑 라이브를 진행한 스마트 스토어는 평균 매출이 48% 상승했는데요. 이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제품이 쉽게 노출되고 소비자 관심이 증가해 구매로 이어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규모가 큰 사업자 대비 규모가 작은 사업자들의 매출 증가율이 3배 높게 나타났고 이 중에서는 월 매출 2억 이상을 돌파한 스토어들도 있는데요. 중소규모 사업자들도 쇼핑 라이브 플랫폼을 쉽게 사용할 수 있었던 건 네이버 비즈니스 스쿨에서 제공하는 특화 교육 프로그램 영향이 큽니다. 소상공인들에게 라이브 방송을 활용해 온라인 판매 시장에 쉽게 진입할 수 있도록 기술교육 지원을 무료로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는 소상공인들에게는 주문 관리와 매출 연동, 정산 서비스를 무료로 지원해 대형 브랜드와 견줄 수 있도록 디지털 환경에서의 장벽을 낮추고 체급을 키워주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일상 속 소상공인들에게는 매 순간이 위기로 다가오고 있죠. 앞으로 이러한 플랫폼 기업의 상생 방안이 계속 이어져서 모두에게 새로운 기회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오미크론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사흘 연속 10,000명대를 기록하고 있죠. 이처럼 확진자가 빠르게 늘면서 자가진단 키트 수요 또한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부 약국과 온라인 등에서는 키트 품귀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비해 코로나 검사 방식을 자가진단 키트로 전환한다는 소식이 나오자 품귀 조짐이 나타난 건데요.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한 검사는 선별진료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면서 공급 부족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사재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일부 약국에서는 하루에 10개 정도 팔리던 키트가 50개 이상 팔리는 등 판매량이 5배 이상 늘었다고 해요. 심지어 수량이 부족해 1인당 구매 가능한 개수를 제한하는 약국도 등장했습니다.
갑자기 품절이 돼가지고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주문을 해도. 1인 한 5개씩만 판매를 하려고 지금.
이런 키트 품절 사태는 오프라인을 넘어 온라인에서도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 온라인몰에서는 이미 키트가 품절돼 구매할 수 없는 상태이고요. 2회분에 10,000원 정도였던 키트가 6만 원까지 오르는 등 가격도 치솟고 있다고 해요.
오전에는 있었거든요. 이거 싸다 그러고 들어갔더니 배송료가 15,000원으로 돼 있더라고요. 구매가 아예 불가능하게끔 바뀌었더라고요.
이런 키트 대란에 대해 정부는 국내에서도 충분한 물량이 생산되고 있고 해외에서도 추가 수입하고 있다면서 물량 공급에 큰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전문가들은 자가진단키트는 마스크와 달리 보조적 수단인 만큼 사재기할 필요는 없다면서 의료기관의 공급이 원활해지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자가검사 키트는 마스크처럼 빠른 생산이 불가능해 공급이 제때 이뤄지지 않으면 검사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 설 연휴가 드디어 시작됐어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일사에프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